아 대학원 때문에 정신이 없었는데 대학원이 방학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 방학을 해가지고 이렇게 또 감사하게 놀러 왔어요. 여러분들하고 오랜만에 못 나눈 대화도 좀 나누고 관제를 방송으로 안한 지는 좀된것 같아 갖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대화도 나눌 겸 겸사겸사 네뭐 정확히 얘기하자면 방학이라기보다는 브레이크입니다. 1년에 저희가 이제 텀이 다섯 개거든요 저희 학교가 대학원이 근데 이제 첫 번째 텀을 끝내고 이제 9월 말까지 신나게 좀 쉬다가 10월부터 다시 또 다음 텀 하는데 어 진짜 제가 해보던 공부가 아니라서 저는 대학교도 전공이 운항과였기 때문에 회계랑 뭐 인사과 인사경영 이런 거 배워본 적이 없거든요 확실히 갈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계획하는 거로는 가능하면 11월, 12월쯤에 한국을 가면 좋겠다라고 지금 꿈을 계속 꾸고 있거든요. 제 개인 사정으로 이번에 못 들어가면 한국에 좀 당분간 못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만약에 연말에 가면 코로나 상황에 따라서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도 좀 만나고 그 중에서 좀 열심히 에어모세나 우리 채널 활동하시는 분들은. 제가 굿즈로 좀 옛날 탈광공에서 쓰던 윙을 좀 많이 받은 게 있어서 윙 같은 거나 아니면은 뭐좀 선물할 만한 거 있으면 좀 많이 활동해 주시고 이런 분들한테 좀 선물을 할까 그런 생각도 하고는 있습니다. 연말에 갈수 있으면 아마 연말에 그런 미팅을 하면 더 좋고 미팅이 안 되면은 뭐 선물이라도 전달해 드리면 좋고 아니면은 아, 더 나아가서 만약 SCC 이런데 좀 마음 맞는 분들 같이 가가지고 같이 비행하고 그러면 또더 재밌을 것 같아요. 풀시 m 이제 가상으로만 온라인으로만 같이 하다가 SCC 같은데 같이 가서 또 비행해 보면 재밌겠죠 뭐. 예 <목소리> Asian A532, contact search tower 118-155. Contact Tower 1185 Asiana 3. Section A532. jj 147, fly heading 1, 18 uh, 1, descend 1900, descend 900,000. Nine Flight heading 1900 JJ-147 and Tejer 147, uh, can, uh, expect radar vectors, ILS Jullu approach 27, QNH 1013. Expect radar vector approach, ILS Jullu 1807, QNH 1013, Tejer 147. And uh, Shadow Papa Delta 702, cancel SID, proceed direct comet. 아, 컴파운스파트스 스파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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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파 스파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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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파드스파콜스이드 스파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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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파스파토프파스파토프파가 예, 스파토프특이 스파드, 스파드, 테이크아웃 어 그러시군요 이제 막 출발합니다 한번더할 수도 있어요 김해에서 제주까지 클릭 클릭 어왜 토가가 파이브 걸렸지? 파이브 왜 플렉스가 아니고 토가가 걸리지? n 토가 s 레 r 토랑의아 아트플러스 l i 가가 c l i 프로세스 100, 노트 체크. 어 어, 야 컨트롤 왜안 돼? 어 uh 어, -oh. 이게 요즘 한 번씩 택시가 안그 라테럴 모브먼트가 잘안 되더라고요. 비원, 어떻게? 어 어, 왜 이래? 정신 차려. 파스틱 클라이어업 호텔리마, 4, 2, 3. Direct Zulu Point. AP One. Direct Zulu Point. Two Hotel Three. Solar departure. Air Moses One Three Eight. Airborne. Pitching One Thousand. Air Moses One Three. departure. Radar contact. Continue. Climb. One Alpha. One Alpha. Departure. Climb. Level One Nine Zero. Continue. Climb. One One Alpha. Climb. Level One Nine Zero. Air Moses One Three Eight. 오케이, 에스피드 플랩 스폰. 여러분, 에어버스 3 2 0은 플랩스 쓰리에서는요, 이6 후에 이를 거치지 아, 않고 생략하고 아, 원으로 갑니다. 플랩 2였다면 플랩 1으로 가는 uh, 게 맞고요. 플랩 쓰리일 경우에만. 그리고 이거 EGT가 이렇게 빨간면안 되는데 에러예요. 에스피드 러 플랩 제로, 스피드 체크 플랩 제로, 스포일러 디스아임, and then. Run turn up lights and taxi lights off, take up lights off. After climb, after take up, climb checklist. Landing gear up, flaps retracted, packs on. Down to the line. Hotelima hotel 423, say your intention yeah. on Inchon Airport. After go, request. Oh, check up point A 앞에 필리핀 복귀가 있지만, 뒤에는 또 한국 복귀가 있습니다. 우리 에어못의 도장 중에 가장 귀여운 기체죠. 언뜻 보면 318, 319 같지만, 320이라는 거. 이게 트랜스 폰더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많이 초보분들이 헷갈리시는데, 아, 오른쪽 많이 눌러도 되는구나! 이게 트랜스폰더하고 티카스가 같이 있거든요. 트랜스폰더는 레이다에 이제 제 비행기 식별하게 해주는 거고요. 스카 코드라는 거는 비행기마다 이 코드 번호를 다르게 줘가지고 어떤 비행기인지 식별하기 위한 코드입니다. 저는 2607을 아까 받았죠. 그래서 레이다에서 볼때제 스카 코드가 2607이 보이고 이게 2607이 등록되면은 요즘 이제 시스템이 잘 되어 있으니까 제 콜사인 에어못에 138로 하고 제 비행기 고도랑 속도랑 뭐 방향 이런게 다 나오죠 그래서 얘는 레이다 보여주기 위한 거고 또 여기 티카스라는 게 같이 있는데 얘는 트랜스폰더랑 다른애요 그러니까 ATC 이쪽이 트랜스폰더고 티카스는 이제 Traffic Collision Avoidance System 인데 이거는 다른 비행기가 나한테 접근하면 그걸 알려주고 피하게 해주는 장비입니다 실제로 예전에는 요게 없어 가지고 사고가 많이 났거든요 비행기들끼리 같이 이제 갔다 받고 파고가 나고 이런 경우들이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저런 장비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괜찮은 거죠. 어.